형, 저는 돌아다니면서 세미나를 다니다 보니 일 보고 다른 업장 이동하면서 차에 빵 냄새가 배기면 싫은데 다른 사람들이 빵 냄새가 난다고 좋아하는 빵 냄새가 싫다고, 전 빵이 더 빵인데 직업이 열정이 없는 건가요?
음. 음.
그건 익숙해진 거죠.
음.
너무 익숙해지면 소중함을 잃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라는 얘기가 있죠. 우리 기준이가 이런 얘기 한 건 좀 익숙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중함을 잃지 않으면 익숙함에 또 다른 소중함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아, 예.
전 매일 로미 하잖아요. 근데 매일 새로운 건 매일 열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동화를 시키기 때문에. 예. 그렇게 전달하고 싶네요. 예. 저 저는 목소리가 워낙 커서, 예, 원장님이 들고 얘기하세요.
아닙니다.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본인은.
아, 아니요.
그래서 이 정도 얘기하셔야 돼요. 바람 소리 때문에.
아, 그,
예? 원장님은 기공 자체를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호흡이 딸린다고. 우와! 이 소리가 나야 된다고.
<laughs> 근데 이게 그 빵 냄새조차도 어느 순간 사라졌다고 보면, 사라졌을 때는 아마 그게 그리우실 것 같아요, 되게.
그 대놓고 얘기하시라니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걸 나도 모르게 언젠가 사라졌을 때는 그게 되게 그립고 다시 하고 싶고 소중하다라는 걸 그때서야 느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가지기 전에 그 소중한 걸 다시 그 느낌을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러네요.
저희 커뮤니티 말씀하세요. 저희 커뮤니티 많이 좀 이용 좀 해주시고 글도 좀 남겨주시고.
저희 커뮤니티, 예, 커뮤니티가 근데 보니까 태블릿 저기서는 잘 안 나오고 그 핸드폰하고 컴퓨터에서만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 보시면 일상의 스틸들을 올려놓고 있거든요. 거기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부탁드릴게요. 그러게요. 맞아요. 빵이 기중님께는 굉장히 소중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맞아요. 선생님께서 간혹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부끄러운 줄 알아라. 부끄러운 줄 알아라. 소중한 걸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 자체는 내가 지금 당장에 그 소중한 게 나에게 주는 그 감사한 걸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소중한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감사하고 행복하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베드가 없어도 베드를 찾지 않아요. 베드가 없어도 베드가 있는 것처럼 하죠, 팀장님.
네, 네. 그렇게 하시죠.
기중이가 선생님들은 베드가 없으면 찾게 되겠죠. 지금 단계는 선생님들은 베드가 없으면 훈련을 못 하죠.
아, 그쵸. 선생님께서는 사실 앉아 있을 때도 뭐 앉아 있는 사람에게도 로미를 하시고 뭐 서 있는 사람에게도 로미를 하시고 뭐 어떤 포즈를 취해 있는 사람에게 로미를 하세요. 그리고 선생님 본인께서도 어떠한 포즈로도 로미를 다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베드라는 거는 지금 선생님께는 뭐 '찾게 된다.'라는 그 부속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저희에게는 필요 충분 조건에 해당이 되죠, 사실은. 그러니까 꼭 있어야 되는 것.